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움 마이라. 오늘은 하나님의 진노 대신에 축복을 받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어저께 이어서 두 번째 동일한 말씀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후반부에 가서는 우리가 버려야 하는 분함, 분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피하는 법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사고가 다발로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런 교통도로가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우리가 그곳의 위험을 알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자신을 방어하면서 방어 운전하고 그 위험한 사고 다발 지역을 운전하겠죠. 그런데 우리가 사고 다발 지역인 것을 전혀 모르고 그냥 횡하게 달리면 어찌 되겠습니까? 예, 천국이 가까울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는 지식을 알고 그 지역을 피해서 또는 조심해서 다니는 것과 그리고 전혀 모르고 그냥 운전한 것은 정말로 천지 차이가 납니다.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사고를 피해서 평안한 길로 가야 합니다. 우리 앞에 진노가 있다면, 하나님의 무슨 진노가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피해야 합니다. 진노가 있는 곳을 지나가야 한다면 천천히 가든지 아니면 조심해서 가야 하고, 가능하면 진노는 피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진노의 지뢰를 밟아가지고 이 지뢰가, 진노의 지뢰가 터지면 우리 인생은 엉망이 되어서 주저앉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지뢰 터져가 다쳐보십시오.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우리가 주의 진노를 당하면 만신창이가 되어서 수많은 아픔과 상처 가운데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라도 진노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영혼을 살리고 건져내기 위해서 우리가 진노를 피하는 법을 오늘 말씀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땅의 지체를 죽이라는 것이죠. 그것은 육체를 따라서 사는 삶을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죄악된 삶을 떠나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너희도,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비록 이 골로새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살지만 그들은 이전에는 육신을 쫓으며 죄 가운데 살았던 자들입니다. 아주 음란하게 살고 온갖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가운데서 우상을 숭배하며 살았던 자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리스도의 거룩한 복음을 듣고 죄에서 돌이켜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골로새 교회에서 지금 신자들이 믿음을 가지고 이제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냈죠. 새 신자가 되어서 살아가는 골로새 성도들에게 이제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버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골로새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는데도 그들은 여전히 옛사람 가운데 살아가고 이전의 죄의 습성 가운데 살아가고 죄를 끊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골로새 성도들은 예수를 믿어도 죄의 습성은 끊지 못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과거의 그 잘못된 습관, 이 죄성은 그대로 살아가지고 때로는 죽을 때까지 우리를 괴롭힙니다. 성령 충만한 바울도 거룩하게 살고 싶었지만 바울은 자신의 행함을 보면 늘 죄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바울에게도 고민이 많았어요. 자기는 의롭게 살고 자기는 선하게 살고 싶은데 자기 행하는 실제의 모습은 죄와 짝하고 죄를 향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에서 자신의 이러한 안타까운 모습을 오호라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겠느냐라며 아주 깊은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신자가 되었다고 하루아침에 모든 죄가 다 끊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전에 세상에 살 때 온갖 죄를 저지르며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살았는데 하루아침에 그 모든 오래된 습관이 다 끊어지겠습니까?
예수님 안에서 구속된 수많은 신자들이 지금도 여전히 동일한 습관 가운데, 동일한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이 살아가는 소식을 로마의 감옥에서 들었을 때 참으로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무서운 진노를 피해서 십자가로 구원받았는데 또다시 진노 아래 속한 사람들 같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들에게, 죄 가운데서 살아가는 불신자들에게는, 또 불신을 갖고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서 준엄한 심판이 이 땅에서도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 옛날에 농사 지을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늘로서 어떤 진노가 나타났습니까? 하늘이 닫혀서 비가 오지 않는다든지, 가뭄이 되어서 이 년 삼 년 가뭄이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는다든지, 자연재해가 나타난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닥쳤습니다. 근데 지금 예수를 믿고 사는 골로새 성도들이 죄를 끊지 못하고 진노를 받을 죄를 짓고 계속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은 예수를 믿는데도 실제로는 믿음이 없고 엉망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교회는 다녀서 하나님 거룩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건 알, 두려워해야 한다는 건 알지만, 죄를 끊어야 한다는 건 알지만, 그러나 이런 복음에 대한 지식을 알고도 타락한 신자들이 많습니다. 더 큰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골로새의 많은 신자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그 삶에 변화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 진노 아래 있는 불신자와 똑같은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이 골로새 서신을 통해서 너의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합니다. 곧 분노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움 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참되게 믿고 주의 성도로 거듭났다면 우리 지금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과거의 죄와는 완전히 단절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죄와 단절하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게 세상과 타협하고 죄와 타협하고 적당하게 미지근한 신앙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이 세상의 더러움에 빠져가지고 그걸 즐기고 그 더러움에 헤어나지 못하고 파묻혀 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성품이 변화돼야 합니다. 믿습니까? 예수를 믿어도 많은 사람들은 그 마음속의 분함을 그대로 품고 살 때가 많습니다. 버리라고 말하는데 이 분, 분함을, 분노를 우리는 분함을 그대로 갖고 있어요. 하나님 빨리 용서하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용서한 것이 쉽지 않습니다. 마음속에 받은 상처 그대로 품고 안고 꿍하게 마음속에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분노를 품고 살면 언젠가 반드시 그 분노를 그 사람에게 또는 주변에 표출하기 마련입니다. 우리 안에 부글부글부글 끓는 분노가 쌓여 있다면 그것이 폭발하면 이성을 잃는 삶이 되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크게 해야 하지만 분노한 자신의 영혼도 아주 상하게 합니다. 여러분, 보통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남편이 직장에서 상사한테 질책을 당하고 또 그런 어려움을 당하면 마음에 분노가 쌓이잖아요. 집에 오면 누구한테 풉니까? 부인한테, 아이들한테 풀어서. 어, 때로는 직장 일을 가정에 가져가지고 가정을 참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왜요? 그 안에 분노는 있는데 즉 상사라고 잘릴까 싶어서 풀지는 못하고 마음에 쌓아놓으면 다른 사람한테 푸는 것입니다. 가정이 불행해진 거죠. 그래서 우리는 분노는 쌓아놓으면 안 됩니다. 왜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병이 되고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우리 정신 건강이 아주 나쁘고 신체에도 아주 나쁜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여러 병이 생기게 되죠. 그 때문에. 우리는 분노를 하되, 한번 따라합시다. 거룩한 분노를
거룩한 분노를 나타내야 합니다.
나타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거룩한 분노를 나타내요. 이 거룩한 분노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람들에게 분노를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분노를 쏟아놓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나의 상처, 아픔과 나의 분노를 쏟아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당한 상처, 아픔을 가지고 예수님 십자가 앞에 나와서 꿇어 엎드려야 합니다. 주님께 우리가 당한 수치와 아픔과 상처가 얼마나 큰지 이 우리 마음의 고통을 토해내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 아픔을 털어놓으면 우리는 우리보다 더 억울한 일을 당하고 수치를 당한 예수님의 그 아픔과 상처와 마음의 고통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당한 모든 분노와 아픔을 더 깊이 당하셨습니다. 그죠? 그것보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아픔과 분노를 있는 모습 그대로 다 받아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 앞에 분노와 아픔을 얘기하면 처음에 한두 번 들어주겠지만 계속 들으면 사람들이 짜증냅니다. 맨날 나한테 그 어려운 소리만 하냐. 그러나 예수님은 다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당한 분노, 우리가 당한 상처, 아픔보다 더 큰 역경을 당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토해놓, 토해놓으면 아픔과 분노를 주님 다 받아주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우리 마음에 있는 아픔과 분노 쌓아놓은 것을 주 앞에, 주 앞에 다 토해내면 우리 감정에 이제 분노로 인한 아픔과 상처가 말끔히 치료가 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상처를 준 자에게 분노를 표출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완전하게 회복되어서 하나의 상한 감정도 앙금도 우리 마음에 없습니다. 사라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모든 상처가 아픔이 우리의 마음에 찢긴 마음이 깨끗이 씻김 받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줬던 자들 향하여, 우리를 분노하게 했던 자들 향하여 건강하게 그들 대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친절하고 온유하게 사람들 대할 수가 있습니다. 선마음이나 삐뚤어진 마음으로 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히려 우리에게 아픔을 줬던 그 사람들의 망가진 성품과 엉망이 된 인생을 보면서 긍휼히 여깁니다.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며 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쌓여있는 모든 상처와 아픔들, 그로 인한 분노가 있다면 십자가 예수님 앞에 하나씩 하나씩 풀어놓으십시오. 그래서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쉼과 안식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쌓여있는 분노가 눈 녹듯이 녹기 전에는 우리 마음은 결코 평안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분노의 감정을 주님 안에서 십자가 앞에서 아름답게 처리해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주님께 우리의 모든 아픔을 다 토해내고 이 차적으로는 그 상처를 준 자를 용서한 것입니다. 우리는 용서를 통하여 우리 영혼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말 들어보셨죠? 육이오 때 김일성이가 남침을 해가지고 수백만 명이 다 죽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릴 때 고아로 자라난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김일성이라는 말만 나오면 피가 거꾸로 섭니다. 왜요? 그 때문에 가족 다 잃고 내가 고아가 됐거든요. 김일성이는 이십 년 전에 이미 죽었잖아요. 이십 몇 년 전에, 이십오 년 전에. 근데 지금도 김일성의 말만 들으면 어쩝니까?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김일성 때문에 당했던 상처와 아픔, 외롭게 자랐던, 고아되었던 그 깊은 고통이 밀려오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김일성이는 죽었지만 여전히 그 상처, 아픔과 분노는 그 마음에 살아있습니다. 그럼 어찌 됩니까? 자기를 파괴시킨 것이죠. 그러니까 죽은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을 어떻게 하냐면 용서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내 마음 안에 있는 상처를 떠나보내야 합니다. 아멘. 어떤 사람 그래요. 참 죽고 만날 수도 없는데 그 사람 어떻게 용서하냐. 내 마음으로부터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용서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선포한 것입니다. 용서는. 하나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도 여전히 옛사람의 죄악된 성품을 그대로 갖고 있으면 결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신자들이 많아도 제대로 된 신자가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신자들이 교회는 다니지만 많은 재앙과 진노 가운데 아픔 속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거룩한 성품으로 자라고 죄를 끊고 하나님의 거룩함에 이르기 위해서 죄를 범하는 그의 자녀들에게는 사랑의 채찍을 드십니다. 인생이 지금도 맞아서 많이 아픕니까? 속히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십시오. 주님께 와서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이제 한번 멋지게 해봅시다. 그래서 인생의 모든 저주는 끊어지고 우리 인생이, 우리 삶이 놀랍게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걸작품이 될 것입니다. 믿습니까? 지금까지 망가지고 깨어지고 바닥에 깨어진 유리 조각 같은 인생이었다면 그 아픔 그대로 조각 난 채 그대로 주님 앞에 들고 가면 주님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빚어서 멋진 걸작품으로 인생 세우실 것이고 우리 인생은 명품 가정이 되도록, 명품 인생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실 것입니다. 믿습니까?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인생이 당하는 모든 진노를 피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달려오는 덤프트럭이 있는데 덤프트럭이 바로 치이면 우리 인생이 너무도 아플 것입니다. 죽을 수도 있죠. 그죠?
우리가 과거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을 몰라가지고 무슨 진노를 그대로 다 받아서 깨어져 엉망이 되어서 참으로 아픈 인생이 되었다면, 이제는 지혜를 발휘해서 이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가서 완전하게 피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이전에 행하는 모든 악한 삶과 완전히 결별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거룩한 성품을 여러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과거의 죄는 완전히 단절하고 이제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어서 거룩함과 의로움 속에서 춤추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 안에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이 참 아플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우리 인생이 여러 가지 사건 사고에 끊임없이 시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안에 있는 참된 믿음 안에 들어가 살지 않고 말만 그리스도인이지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잃어버린 양으로 살기 때문에 광야에서 늑대에게 이리에게 찢기고 상하고 우리 인생이 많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진노 대신 무한한 하나님 축복을 받아서 우리 인생이 잘 돼야 합니다. 영혼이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을 갈급하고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이 넘쳐나고 육신이 건강하고 하는 사업이나 경제적으로도 빚지지 않고 풍성한 삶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어디든 다녀도 부족함 없는 활발하게 인생의 마지막을 꽃피울 수 있는 그런 생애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그동안 사이했던 모든 용서하지 않는 분노한 마음이 있다면 다 떠나보내고 주님 앞에 다 토설하고 다 토해내서 우리 상한 감정도 깨끗이 치유받아 이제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